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교육학 정샘입니다. 디자인 공예과 강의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임용고시 시험을 코앞에 두고 어, 수험생 유의사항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안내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 자, 화면에 보고 있는 이 화면은 어, 현재 평가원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천십팔 학년도 어, 시험의 제일 첫 장에 나오는 유의사항이 되겠습니다. 음, 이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그동안 기출문제 분석이라든가 아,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어, 기출문제를 보면서 제일 앞에 있는 페이지이기 때문에 익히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자, 이 페이지와 함께 오늘 이제 답안지 작성 요령을 몇 가지 좀 사례를 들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끝부분에 시험을 보는 그 시간 운영에 대해서 몇 가지 짧은 팁을 드리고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자, 먼저 화면을 좀 보시면 어, 수험생 유의사항 첫 번째, 문제지 및 답안지 전체 면수와 인쇄 상태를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누가 해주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각자 시험지를 받자마자 어, 첫 페이지부터 쫙쫙 넘겨보면서 어, 페이지를 좀 확인하는 것이 꼭 필요할 것 같고요. 어, 답안지는 이면이다 라고 하는 부분, 답안지 한 면이 없는데 작성하다가 도중에 에, 저요 라고 이렇게 해버리면 거기서부터 이제 심리적으로 압박감이 생기기 때문에 시험이라고 하는 이 제도에 밀리게 되죠. 어, 굳이 그럴 필요 없습니다. 출발할 때부터 이면 봐두시고, 그 다음에 답안지 모든 면의 상단에 성명, 그 다음에 수험번호를 기재하는 것, 그 다음에 검은색 펜을 사용하는 것. 자, 펜 준비 잘하고 있죠? 지금 여러분 쓰고 있는 그 펜 가져가시면 됩니다. 대신에 손에 익었으니까 이 펜을 새 펜과 함께 여벌로 하나를 더 가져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만에 하나 펜을 이렇게 똑 이렇게 바닥에 에, 붙였을 때 펜 끝이 망가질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다음부터 이게 쓰는 게 아주 어려워집니다. 그러니까 여벌로 펜은 꼭 두 개를 좀 준비를 해 주시고, 요즘 잘 써지는 펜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수험번호에 해당 난을 요거 표시할 때 어, 성의껏 깔끔하게 하십시오. 그러면서 이제 호흡도 좀 하시면서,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런 식으로 해버리면 곤란하겠죠. 예, 꽉 차게 예, 표시를 어, 잘 예, 해서 어, 여러분들이 이상이 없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면 좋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그 칸이 작기 때문에 제가 지금 시범을 보인 건 이거를 이렇게 재현하려고 큰 크기로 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걸린 것 뿐입니다. 아시죠? 실제는 이거보다 굉장히 작습니다. 한번 탁 표현하면 금방 꽉 채워줄 수가 있습니다. 아, 특별히 이제 이런 것들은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체크하는 건 안 됩니다. 유의하시고요.
다음, 답안의 초안 작성은 문제지 여백을 활용할 것. 그래서 여백에 있는 초안 작성지는 어, 주게 되어 있습니다. 어, 확인하시고 각각의 문항에 대한 답안은 해당 문항의 답안란에만 작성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이따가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답안은 지워지거나 번지지 않는 동일한 종류의 검은색으로 사용해야 된다는 거 익히 잘 알고 계실 테고요. 그 다음에 연필 안 됩니다. 사인펜 종류, 수성펜 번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안 되는 거 아시죠? 다음에 답안을 작성할 때 가로선을 그어서 답안란의 줄을 추가하거나 세로선을 그어서 답안란을 다단으로 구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이따 사례로 보겠습니다. 자, 그러나 가로로 그었던 다단을 처리했던 주어진 박스 안에서만 쓰는 것이라서 어, 습관적인 문제일 뿐이지 이렇게 가로로 자기가 줄을 더 그었다고 해서 문장이나 글이 더 추가가 되지는 않고요. 혹은 어, 이렇게 이제 답안 칸 안에 에, 다단 처리, 여기 이제 문항 어, 몇 번 뭐 이렇게 적혀 있겠죠. 여기다 자기가 다단 처리를 이렇게 했다고 해서 이게 뭐 글자가 더 늘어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단지 이제 습관적인 문제이거나 심리적인 문제일 뿐이겠죠. 계속 보겠습니다. 아, 단 가로선과 세로선은 해당 답안란 내에서만 활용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해당 답안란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거. 그것도 이따 화면을 좀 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칠 번 답안을 수정할 때는 반드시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두 줄 긋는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어, 두 줄 긋지 않고 한 줄 이렇게 그어버리면 예, 문제가 좀 생기고, 어, 이렇게 긋다 보니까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 이 줄 좀 이상해졌어. 다시 한번 긋자. 어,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에, 이렇게 에, 점점 망가지는 음, 이런 사례가 생깁니다. 그런데 에, 이 시험이라고 하는 특수성 그 공간 안에 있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위착, 위축돼 가지고요. 평소에는 이렇지 않다가 거기 가면 자기가 그렇게 하고 있다가도 그걸 몰라요. 그래서 어? 순간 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이런 현상이 종종 발생합니다. 시험장에 각 층마다 교실이 있는데 한 층에 한두 건은 꼭 생겨요. 잊지 마시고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줄 긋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수정액 사용할 수 없어요. 없습니다. 수정액 안 되는 거 아시죠? 음.
다음 면입니다. 계속 이어서 갈게요. 팔 번 문항에 대한 답안 내용 이외의 것, 답안의 특정 부분을 강조하기 위한 밑줄, 이거 안 되고요. 기호도 안 됩니다. 안 돼요. 단 일반적인 글쓰기 교정부호는 사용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요. 먼저 요 얘기 이따 사례를 볼 텐데, 먼저 보자면 어, 기호에서 가능한 것은 예를 들어서 문제의 가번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나 기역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이거 그대로 써주셔야 됩니다. 이건 기호로 인정하지 않고 어, 문제로 삼지 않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외에 뭐 체크라든가 밑줄이라든가 뭐 이런 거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습관적인 기호가 있으면 채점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교정부호는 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에, 띄고 싶을 때 에, 이렇게 이렇게 띄어서 여기다 이렇게 집어넣거나 어, 또는 이제 이렇게 해서 집어넣거나 이러한 부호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자, 문항에서 요구하는 내용의 가지수가 제한되어 있는 경우, 이거 정말 유의하셔야 되겠죠. 문항에서 요구하는 내용의 가지수가 제한되어 있는 경우 요구한 가지수까지의 내용만 답안으로 작성을 합니다. 첫 번째로 작성한 내용부터 문항에서 요구한 가지수에 해당하는 내용까지만 순서대로 채점합니다. 예를 들어서 두 가지 작성하시오라고 했는데 예, 자기가 첫째라고 하고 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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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사실 좀 자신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둘째라고 했는데 아, 여기부터 자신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건 이제 정답이에요, 지금. 어 좋아. 그러다 보니 하나가 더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자기가 셋째라고 해서 이걸 썼는데 이것도 정답일 경우 이미 여기서 채점을 해버렸기 때문에 점수는 하나만 인정을 받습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답안은 채점하지 않습니다. 아, 유의하시고요. 다른 문항의 답안란에 작성한 부분, 문항 번호를 임의대로 수정을 하시는데 아주 과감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렇게 화살표하고 막 이런 거 안 되는 거 아시죠? 수정하는 경우 맞바꿔 작성한 부분은 화살표로 표시하면 채점이 안 됩니다. 어, 운이 없으면 그 페이지, 그 페이지 답안 전체를 채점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답안란 이외의 공간, 옆면, 뒷면 등의 작성한 부분은 안 되고요. 내용이 지워지거나 번지는 식별이 불가능한 부분도 안 되겠죠. 여기서 말한 식별, 어, 일반적인 가독성이 떨어진 것도 역시 정답 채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글씨를 날려 쓰지 않도록 초서체 안 됩니다. 주의하시고요. 음.
연필로 작성한 부분, 수정 테이프 또는 수정액을 사용하여 수정한 부분은 채점하지 않습니다. 이거. 그 다음에 개인정보 노출, 암시, 뭐 성명, 수험번호, 기재란에 있는 답안지 전체는 에, 전체를 페이지 채점 안 한다는 거죠. 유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답안지 교체 필요한 경우는 답안지 작성 시간을 고려하십시오. 한 페이지에 에, 에, 기입형, 그 다음에 서술형 같은 경우가 쭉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을 경우 어, 여기까지는 잘 썼는데 끝부분에서 잘못 써버리면 처음부터 다시 다 써야 되잖아요. 이런 시간 고려하셔야 됩니다. 어, 다행히 지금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통해서 보고 있는 문제들은 에, 문항수가 많고 써야 될 문장이 예, 요구되는 문제 조건이 많기 때문에 연습을 좀 빡세게 하고 있는 편이거든요. 어, 근데 실제 시험장에 가면 에, 구십 분 시험에서, 어, 구십 분 시험에서 대체로 육십 분에서 한 칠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풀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에, 이러한 경우가 있더라도, 어, 빠르게만 옮겨 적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가급적이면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겠죠. 음. 다음, 어, 답안지 교체가 필요한 건 좀 얘기했고요. 그다음에 종료종이 울리면 답안을 일절 작성할 수 없습니다. 이것 때문에 매번 실강의하고 감독관하고 싸우고 그 우는 경우도, 어, 그 수어, 시험장에 있는 학교, 어, 각 층 혹은, 어, 어쨌든 매년 이런 사례가 계속 생겨요. 어, 걷어간다, 하나 더 쓴다, 뭐 이런 실갱이 때문에 결국은, 어, 취소당하고, 어, 그냥, 어, 점수 다 뺏기고 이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주의하시고요. 답안지 교체는 교체 전 답안지를 폐답안지로 처리합니다. 자기한테 안 줘요. 시험 종료 전까지 답안 작성을 완료하시고 시험 종료 후 답안 작성은 부정행위로 간주하기 때문에 에, 전체 점수를 뺏기게 됩니다. 다음에 답안을 작성하지 않은 빈 답안지에도 성명과 수험번호, 기재 표시한 후 답안지를 모두 제출해 주시길 바라고, 그 다음에 위 사항을 위반해 작성한 답안은 채점 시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일반적인 유의사항이고요. 요걸 가지고 우리가 사례를 몇 가지 좀 보겠습니다. 음. 자, 아, 보시죠. 어디에 문제가 있습니까? 자, 먼저 지금 요거는 답안지를 한 칸을 제가 이렇게 지금 사례를 가져온 겁니다. 한 문제죠. 어, 문항 십 번 사 점짜리예요. 자, 기호 잘 표기했네요. 원문자 기호 잘했어요. Kinetic art, kinetic art의 출발점은 어, 첫째, 이거 원래는 띄어야 되는데, 에, 뭐 천구백십 년경 들로네의 오르피즘이다. 다색적 빛을 회화에 도입하여, 어, 색과, 이게 지금 점점 가독성이 떨어집니다. 이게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다듬인지 리듬인지 강조했다. 둘째, 이십 년경 러시아 구성주의 나온과 움직이는 구조물을 어, 창시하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떻게 한국 어, 영사관에 전화를 할까요? 이거 어떻게 뭐라고 읽어야 되나요? 이렇게 되면 어, 채점이 안 됩니다. 이런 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특히 또 지금 이거 수정 오류 있죠? 이렇게 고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다 성질 부리셨어요. 곤란합니다. 이러시면 실탈이 안 되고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두 줄로 했었어야죠. 이렇게 두 줄로. 두 줄로. 이거 주의하시고요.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어, 가, 데콜라주, 나, 마티에르. 그 다음에 다, 병막에 나사, 동전 등 자잘한 잡동사니를 오브제로 선택해 화면에 전사시키는 기법 하고 점 찍고 화면 넘어갔습니다. 간접적 재현을 통해서 오브제 응용의 새로운 국면 제시 간략하게 썼어요. 군더더기 없죠? 여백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쓰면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음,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있죠. 지금 아마 답안지로만 보니까 이 영상을 미술과가 아닌 학생 혹은 미술과 아닌 분들은 이게 뭐가 잘못됐나라고 생각할 텐데 미술과 학생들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에, 여기는 지금 가로 문자 다로 했잖아요. 어, 그러면 분명히 문제 안에 가로 문자 가가 있었겠죠. 그 다음에 가로 문자 나가 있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이렇게 수, 이거보다 소 항목들은 원문자 기역 이렇게 되고 니은 이렇게 되고 디귿 이렇게 되어 있었을 겁니다, 아마. 그런데 지금 요거 표기를 잘못한 거예요. 이렇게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기호 표기로 돼서 이 문제 채점 안 하게 됩니다. 이거 유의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 그렇죠? 요건 아주 잘했어요. 자, 이럴 경우 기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정답이든 오류든 관계없이 이 문제 전체를 채점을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요거, 요거만 빼고 나머지 채점하는 게 아니고요. 왜 그러냐면 부정행위로 강조하기 때문에 기호는, 기호는 부정행위로 강조하기 때문에 요 문항은 채점이 안 된다는 거죠. 어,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자, 지금 사례는 다단 처리를 했죠. 어, 그래서 자를 아, 똑바로 잘 그었습니다. 칸 넘어가지 않았고요. 칸 넘어가지 않았어요. 좋습니다. 다단 처리해서 잘했습니다. 아, 이렇게 하는 사례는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기호 표시 없이 가, 나, 아, 로 되어 있네요. 가나의 문제만 아, 전개를 했습니다. 음. 어, 글씨가 이제 급하게 만들었는지 굉장히 좀 초서체처럼 이렇게 넘어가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두 줄 처음엔 잘 썼고, 그 다음 줄 여기 점선 넘어가도 상관없어요. 점선 넘어가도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 상관없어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괜찮아요. 음. 자, 여기 갑자기 칸, 한 칸에 두 줄 작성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또 한 줄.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이런 작성법 괜찮아요. 다음. 어, 삼원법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 무엇 무엇에 대한 개념 정리를 한 거죠. 개념 정리하고 이제 설명을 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특별한 것, 예, 예를 들어서 어, 특별한 이것에 대해서 어, 명칭을 주고 명칭에 대한 어, 개념을 물어본 문제일 것 같아요. 그럼 삼원법이다. 삼원법 안에 고원, 평원, 심원이 있는데, 자, 봅시다. 고원법은 앞에 사이에 띄고요. 산이나 봉우리 위에서 중첩된 산을 볼 때의 시점으로, 뭔 말인지 좀 이상한데 잘못됐어요 지금. 그죠? 고원법에다가 명칭에 대한 설명이 잘못됐습니다. 이거. 음, 그럼 이거 점수 안 되는 거죠. 쫙 점수 안 됩니다. 심원법은 산 밑에 정상을 올려다보는, 아하, 이 사람은 지금 요거랑 요거를 바꿨었네요. 개념 오류지요. 그러면 요 두 개는 점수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평원법은 가까운 산이나 아, 들 멀리 있는 산을 낮은 시점에서 보았을 때 요건 맞아요. 요거는. 음. 자, 요럴 경우 문제에서 삼원법 쓰게 하고 삼원법을 구체적으로 세 가지 구분해서 써라 라고 했을 경우 두 개는 점수가 없고 하나는 점수를 맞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자, 첫 번째 사례, 두 번째 사례, 삼원법에 대해서만 써라 라고 했을 경우 지금 전체 두 개 다 틀렸죠? 그럼 이거 전체 점수가 없는 겁니다. 음, 요거 주의하시고요. 다, 그 다음에 자 봅시다. 아, 문제가 왔는데 이 문제에 대한 명칭이 좀 빠졌어요. 생각이 안 나는 거죠. 그래서 비워놨습니다. 비워놨는데 그것에 대한 명칭, 구체적인 전문 용어는 생각이 안 나는데 생산 방식은 이라고 그래서 첫째, 한정적인 작품, 개별 제작, 공동 제작, 둘째, 길드 생산 방식. 아, 지금 디자인에서 어, 의자를 중심으로 어, 디자인 역사를 좀 보고자 하는 문제 같아요. 지금. 그래서 A라고 하는 문제 의자하고 어, B라고 하는 문제 의자하고를 서로 비교하는 문제 같아요. 그래서 지금 A, 자, 요게 좀 양식을 모르는 거고 생산 방식은 뭐 한정적이다, 뭐 어쩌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디자인 특성은 이러이러하다. 요럴 경우 요거에 해당하는 배점은 받지 못하지만 나머지에 해당하는 배점은 받을 수 있습니다. 즉 부분 점수를 받게 되는 거예요. 여기 사 점에서 부분 점수를 받게 된다 이 말이죠. 음, 이렇게 작성할 수 있으니까 아, 어쨌든 아는 거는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다 쓰는 거. 어쨌든 다 쓰는 거 주의하시고 어, 열심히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다음에 에, 작품 밑에 조각의 특성은 첫째, 가늘고 기다란 형상을 통해서 공간 구성에 보여주고 있다 하면서 뒤로 넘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사례. 그 다음에 또 하나, 지금 가운데 있는 점선을 침범해서 썼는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점선 넘어가는 건 괜찮아요. 어, 이 박스, 주어진 박스, 이 문제의 박스 여기 안에서만 다 작성을 하면, 여기 안에서만 다 작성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던 하나의 세 줄 넘어가던 상관없습니다. 괜찮아요. 자, 다음에 지금 문제의 끝이 여기서 이렇게 파란색 선이 이렇게 보입니다. 이렇게요. 그렇죠? 어, 그런데 에, 쓸말이 많았어. 앞에는 비워놨다가 나중에 엄청 생각이 난 거지. 그래서 자기 임의대로 이렇게 에, 표기를 했습니다. 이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 이거 점수 나가고 밑에 있는 점수까지 같이 나가요. 음, 이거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거 꼭 유의하셔야 된다. 이거. 다음. 어, 지금 이거 보면 문항 십사 번에 사 점짜리인데 가, 나 표기 잘했습니다. 뭐 문자 일 번, 이 번 표기 다 잘했어요. 다 잘했는데 왔는데 요 끝에 보세요. 박스 밖으로 이렇게 벗어났죠? 점도 있고요. 이러면 이거 전체 채점 안 되는 거. 이거 유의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어, 만든 다 이거 넘어갈 것 같으면 어, 그냥 차라리 여기다가 다를 써주거나 이게 안 될 것 같아. 아, 그러면 어, 이거 그냥 두 줄 긋고 여기다가 이렇게 만든다 하면 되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표기를 하는 것이 차라리 나을 뻔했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보여주는 화면 다 본 것 같고요. 어, 마지막 이제 시간을 좀 말씀드리자면 A형과 B형 전부 다가 이제 구십 분인데, 에, 구십 분인데 얘는 지금 기입형이 있고 그다음에 서술형이 있고요. 어, 얘도 지금, 어, 구십 분인데 얘는 이제 서술형이 있고 논술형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기입형 같은 경우, 어, 모르면 빨리 넘어가고 십사 번까지 푼 다음에 차근차근 생각하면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또 중간에 있는 서술형도, 어, 만약에 이렇게 좀 자기가 앞에 여기가 십사 번이고 여기가 십삼 번인데 얘가 자신이 없다. 아, 그러면 우선 자신 있는 거 먼저 풀고, 어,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차근하게 생각해서, 어, 작성하면 되는데, 이때 유의할 점, 밀렸으면 곤란하다는 거, 그죠? 당겨 쓰거나 밀렸으면. 자기가 십삼 번을 체크하고 넘어간 다음에 얘 먼저 쓰고, 어, 얘로 써야 되는데, 예, 우선 십사 번을 여기다 써버리면 곤란하겠죠. 이게 밀려 쓰거나 당겨 쓰지 않도록만 하시면, 음, 충분히 A형 같은 경우는 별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문제는 이제 B형의 서술형을 써 나가다가, 아, 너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가 서술형인데, 예, 얘네들 중에서 뭐 중간에 이렇게 뭐 하나가 혹은 두 개가 괴롭히는 문제가 있고 생각이 잘 안 나는 문제가 있고 머리를 막 쥐어짜야 되는 문제가 있을 경우 너무 시간을 잡아먹어 버리면, 어, 팔 번 논술 문제를 읽다가 그냥 나오게 되는 셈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 구십 분을 어, 주의하셔서 써야 되겠는데, 이 구십 분 같은 경우를 어, 빼기 팔십 분이, 어, 저, 그, 빼기, 어, 그래서, 어, 십 분이라고 하면 팔십 분이 남겠죠? 이 십 분을 수정, 어, 혹은, 음, 오탈자, 교정이라고, 어, 자기 스스로 생각을 하시고 팔십 분으로 시험을 본다, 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팔십 분으로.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그러니까 즉, 어, 얘네들은 한 문제당 서술형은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로 가주면 딱 이상적이겠죠. 그죠? 음, 그러면 칠 분씩 잡았다 치고, 어, 한 오십 분 정도의 소화를 하고, 그죠? 그 다음에 팔 번 마지막 논술 문제를 읽고 찬찬히 구조도를 작성하고, 어, 그 다음에 작성한 거 좀 수정하고 하는 시간 삼십 분, 음, 사십 분 정도 이렇게 잡으면, 어, 구십 분을 꽉 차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달 연습을 하실 때 어떤 문제가 나와도, 어, B형 같은 경우 서술형 일 번부터 칠 번까지는 한 문제당 오 분에서 칠 분 정도는 꼭 반드시 지킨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거 넘어가는 순간 뒤에 논술이 밀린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간략하게 유의사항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십일월 첫 주인데요. 이제 삼 주만 지나면 시험장 갑니다. 계속 힘내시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하시고 또 여러분들이 간절한 마음이 있는 만큼, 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큰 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